오늘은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31주차 문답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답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83문답 질문, 천국 열쇠는 무엇입니까? 답, 거룩한 복음의 선포 그리고 교회 권징 혹은 출교입니다. 이 둘에 의해 천국이 신자들에게 열리고 불신자들에게는 닫힙니다. 제84문답 질문, 천국이 거룩한 복음의 선포에 의해 어떻게 열리고 닫힙니까? 답, 신자들이 복음의 약속을 참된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그들의 모든 죄가 그리스도의 공로로 하나님께 진실로 용서받는다는 것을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모든 신자에게 선포하고 공적으로 증언할 때 천국이 열립니다. 반대로 불신자들이 돌아서지 않는 한 하나님의 진노와 영원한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을 모든 불신자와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 선포하고 증언할 때 천국은 닫힙니다. 복음의 증언에 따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생과 내생에서 심판하십니다. 제85문답 질문, 천국은 교회 권징에 의해 어떻게 닫히고 열립니까? 답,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갖고서도 그에 맞지 않는 교리와 실천을 유지하고 거듭 형제로서 권고를 받았음에도 자신의 잘못과 사악한 삶의 방식을 버리지 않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교회나 교회 직분자들에게 보고되고 그들의 권면을 무시하면 성례 참여가 금지됩니다. 이것에 의해 그들은 교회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의 자신에 의해 그리스도의 왕국으로부터 제외됩니다. 그들이 참된 개선을 약속하고 나타내 보일 때 그들은 다시 그리스도와 교회의 지체로 받아들여집니다. 교회에 주신 놀라운 은혜지 천국의 열쇠라는 부분에 대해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바를 간략하게 요약하여 소개하고 있는 그런 문답인데요. 오늘 그 부분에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의 열쇠, 굉장히 흥미로운 표현이고 또 감격스러운 표현인데요. 마태복음 16장 18절 19절, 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는 베드로의 고백, 그 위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예수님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요, 그 교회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겠다라고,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리고 닫히는 그런 놀라운 권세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굉장히 감격스러운 말씀인데, 근데 실제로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라고 할 때, 우리 분명히 이 부분을 생각할 때 단단하게 가지고 있어야 될 분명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를 결정하는 것은 사람에게 주신 권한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권세고 하나님의 경영이다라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10장 27절 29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는, 하나님의 작정에 의해서 영생을 얻는 것이고, 하나님 작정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 작정에서 그 초청 부르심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을 얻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하나님 백성이 누리는 은혜죠. 철저하게 하나님의 작정이다라는 거, 이렇게 성경이 가르치는 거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 작정 가운데 말씀을 따르는 신앙, 그걸로 인해 주어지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 뜻을 따라 하나님 길을 따라서 구원을 얻는 거, 그걸 따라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는 거죠. 갈라디아서 3장 10절 11절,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에서 규정한 바를 따라서 어떻게든 내가 하나님의 의로움에 이르러 보겠다고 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규정하신 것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사실 우리가 율법을 따르는 이유도 믿기 때문에 하나님 길을 따르고 하나님 뜻을 존중해서 하나님 법대로 그것을 삶의 기준으로 받아들여 살아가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반대로 믿는다고 하고 그를 존중하는 것이었으면 성경에서 만든 믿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 기준을 따르는 구원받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하나님 결정에 따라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나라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결정이 되는 거다. 그러면 교회에게 하나님 나라 열쇠를 주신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교회가 땅에서 열고 닫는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묶고 푸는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이걸 문자 그대로 이해해가지고요. 마치 교회가, 그리고 교회의 수장인 이제 저들로 치면 교황이 마치 천국 열쇠를 갖고 있어서 교황이 열고 닫고를 결정하는 것처럼, 그래서 교회가 교황이 천국 간다라고 하면 천국 가는 거고, 교황이 천국 가지 못한다라고 천국 가지 못하는 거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결정하신 거고, 하나님이 그래서 구원받은 자가 믿음을 가지는 거죠. 성경에서 가르치는 대로, 성경에서 알려주는 대로 신앙을 가져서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는 거죠. 사람이 네가 구원받은 것 같다고, 넌 구원 못 받은 것 같다고 결정한 거 절대 아니다. 그러면 교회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셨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라고 할 때, 오늘 우리가 문답에서 봤지만 성경에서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두 개 다 이제 하나님 말씀의 증인이 되는, 복음의 증인이 되는 그 정체성과 관련이 되는 건데, 첫 번째는요, 복음을 선포하는 것, 교회가 복음을 선포하는 것으로 천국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다라는 것. 몇 가지 예를 보면요, 사도행전 2장 40절 42절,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clears throat> 오순절날 성령께서 임하시고 베드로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또 벌어진 사건에 대해서 증언을 합니다. 그 증언을 통하여 오늘 그날 그 증언을 들었던 사람들 눈앞에 뭐가 천국 문이 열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증거한 증언대로 받아들인 사람에게는 그 문을 지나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임합니다. 그래서 침례도 받고 교회가 생겨진 놀라운 은혜가 발생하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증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여셨다라는 것이, 그들 앞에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여셨다라는 것이 사실은 이 이제 교회의 천국 열쇠를 주셨다라는 것과 같은 이해에 있는 거죠. 유대인들에게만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 아니고요. 뭐 대표적인 예죠. 고넬료 이방인에게도요. 사도행전 10장 44절 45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걸음을 인도하셔서 고넬료의 집에 가서 복음을 증언하게 하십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증언할 때 그 말씀을 들은, 그가 증언하는 복음을 들었던 이방인 그 가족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시, 쉽게 말해서 베드로의 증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려지고 그 증언을 받아들였던 사람이 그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권속으로 하나님 가족으로 받아들여지는 놀라운 일들이 발생을 하죠. 이방인에게도 복음의 문을 여는데 교회가 그 일을, 베드로가 이제 교회 사도의 상징이죠. 일종의 베드로만 그 권세를 가진 것이 아니고요. 베드로의 증언을 통해서 천국의 문이 열려지는 그런 놀라운 일이 발생. 반대의 경우에 닫히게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스데반의 순교, 오늘 오전에도 살펴본 부분인데, 스데반이 거짓 증인들의 증언에 따라서 고발당해서 공회 앞에 섭니다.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증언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는 아브라함 하나님을 존중하고 모세를 존중하고 모세의 법을 존중하고 모세 법을 따라 세워진 성전을 존중하고 그리고 그 성전이 실제로 의미하는 바 그 신앙을 존중하는 자리에 있더라. 오히려 정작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이 없는 자들은 그가 보내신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그리고 그 선지자의 계보를 통해 온 이 증인을, 이 의인을 박해하더라라는, 예수 그리스도 박해한 너희가 사실은 잘못하고 있는 거다라는 거에 대해서 분명하게 증언을 하죠. 그날 하나님 나라의 문이 그들 앞에 열릴 수 있도록 증언을 했는데 사도행전 7장 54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해 이를 갈거늘, 받아들일 생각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스데반의 증언을 통해서 그들은 상관이 없는 자다라고, 또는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원하는 자들이 아니라 문이 닫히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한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적대하고 복음을 적대하는 이들이 결국 스데반을 죽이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는데요. 이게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고 닫는 그 모습을 생생하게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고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clears throat> 복음이 증언되는 장소에서 믿는 자는 하나님 나라의 문이, 구원을 베푸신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하나님 계획 가운데 교회가 순종해서 복음을 증언하는 자리가, 그 자리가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리게 되고, 그 누구에게 특별히 문이 열리게 되는가? 믿는 자들에게 문이 열리게 되는 그런 사건이 되는, 반대로 믿지 않는 자에게는 그 사건이 뭐냐? 심판이 임하는, 문이 닫히는 사건이 된다는. 그래서 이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자들에게 심판이 임했다라고 심판을 받은 것이다라고 이야기. 영원이라는 관점에서는 복음을 거부하고 거절하는 그 자리가 사실은 심판이 임한 자리다라는 것, 문이 닫혀져 버렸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는 건데요. 분명히 볼 수 있죠. 교회에 천국 열쇠를 주셨다라는 것은 교회가 천국 가고 못 가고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복음을 증언할 때 그들의 증언 가운데 하나님께서 천국 문을 여는 또는 문이 닫히는 그 일을 하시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더라. 그 복음 선포만 관련되어 있는가? 복음 선포 말고도 그 관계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님 나라 문이 열리고 닫히고의 표현이 이제 설명되어지는데요. 마태복음 18장의 대표적인 본문이죠. 마태복음 18장 18절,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오, 교회를 통해서 하늘에서 하늘을 열고 닫는 것을, 풀고 매는 것을 의미하시고, 사실은 이 본문을 기도랑 관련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문맥은 사실 기도와 관련 있는 부분이 아닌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문맥을 같이 보면요. 마태복음 18장 15절에서부터 20절인데요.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교회 형제죠. 혈연으로 형제가 아니고요. 교회 그리스도의 형제 자매. 같이 신앙을 고백하고 영원한 나라를 향한 여정을 간다라고 하는데 실족하거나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존중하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발견하고 보게 되고 하면 먼저 1차적으로 그 사람에 가서 권고하라라고. 너 지금 잘못하고 있는 하나님 말씀은 예수님은 이것을 뜻하시고 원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렇게 될 경우 형제를 얻는다. 16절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 1대1로 가서 그 사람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두세 명의 증인과 함께 가서 그 말씀의 참인 것을 증언하게 하고 돌이켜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에 대해서 다 확인해 주는 거죠. 17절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교회, 그러면 교회 이제 공동체 차원에서 그 사람의 문제적인 모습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당신 돌이켜야 됩니다라고 공동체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고, 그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처럼 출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공동체 일원으로 여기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을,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 말씀이 앞에 말씀과 어떻게 상관이 있는가라고 할 때 그 형제 잘못한 결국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가 되지 않는 신앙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양심을 잃어버린 모습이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가 되신다고 구원이 되신다고 신앙을 고백했으면 그의 말씀에 따라 그의 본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그게 신앙인데, 마음이 나눠진 상태든 아니면 감동은 있었는데 믿기로 작정하지 않았든 여러 가지 정황, 여하튼 바른 신앙을 가지지 않는 모습이고, 그렇게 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의 일원이 될 수 없는 모습을 그래서 권면하는 거예요. 견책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서 잘못했다고 돌이켜야 된다. 바른 신앙을 가져야 된다. 그게 구원받는 신앙이고 지금 현재적인 문제적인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요. 그 행동을 통해서, 그 견책을 통해서 그가 받아들이면 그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리는 거, 다시. 그렇지 않으면 닫히게 되는 거죠. 그 수고가 개인 1대1로 그리고 그룹으로 가서 공동체 안에서 해결해서 실제로 그에게 그 기회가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려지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다시 그의 지체로 돌아오는 계기가 된다면 그 수고가, 그 교제가, 그들이 확인하고 증언하는 복음이 하나님 말씀이 그날 그에게는, 그 범죄한 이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리는 기회가 된다. 반대로 그렇게 증언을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돌이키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이방인과 세리같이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에서 나가게 되는, 아니다라고. 신앙을 가지고 있는 척, 예수 그리스도 주가 되는 척 입술로 고백은 있었을지 모르지만 사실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라고 예수께서 말씀. 그러기 때문에 그 수고를 통해서 묶고 여는 것이, 열고 푸는 것이 결정이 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 그런 의미에서 교회가 천국 열쇠 가지고 성도의 교제 굉장히 놀라운 기능을 하고 있는. 사사로 우리가 호감 가지고 또는 취향이 같은 거 가지고 서로 친하고 좀 마음이 연결되고 공감하고 뭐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그러나 그거보다 훨씬 더 크게 공감해야 될 것이 예수 그리스도 머리인 것으로 공감하고요. 예수 그리스도 주가 되시는 것으로 공감하고 그의 말씀이, 그의 가르침이, 그가 본으로 보여주신 것이 기준이 되고 삶의 근간이 되는 그걸로 공감하고, 그래서 그 수고를 함께 이어가는 것으로 공감하고, 그걸 통해서 함께 간증거리가 있는 것으로 공감하고, 그렇게 해서 아, 우리구나라는 것이 확인되어지는 게 성도의 교제. 그렇게 해서 서로를 지켜주고 서로에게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고 닫는 그런 기능을 하는 그게 성도의 교제다라는 게, 그런 측면에서도 교회를 구원의 방주라고 해요. 교회가 구원을 베풀 수 있어서 방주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런 놀라운 은혜를 교회 가운데 천국의 열쇠라고 불려진 그 은혜를 주셔서 구원을 베푸는 것은 아니지만 받은 구원을 함께 지켜가는, 그렇게 해서 서로에게 문을 열어주고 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열심히 순종하는 가운데 또 서로에게 문을 닫는, 아, 이건 아니다라고. 나중에 조금 더 보겠지만 그 권징이 사실 굉장히 큰 기능을 하는 부분에서, 근데 그걸 뭐라고 하는, 그걸 천국의 열쇠로 계속 문맥 조금 더 보겠습니다. 19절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세요. 그 사실은 이 밑 19절, 18절, 19절, 20절을 기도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문맥상 기도와 관련된 부분, 두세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한다라는 것을 앞에 말씀 뭐예요? 두세 사람이 가서 그 교제 가운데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진정 따라야 될 기준인지, 무엇이 우리의 삶의 근간이 되어야 될 모습인지도 분명히 확인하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려주고요. 그걸 통해서 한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다시 돌이켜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19절 말씀이에요. 그걸 다시 방점으로 마침표 쿡 하고 확인한 게 두세 사람이 내 힘으로 모인 것이 나도 그들 중에 있다. 내 뜻을 펼쳐하고 내가 머리가 되고 내 뜻을 내가 함께하는 공동체가 되고, 그렇게 교제 가운데 무엇이 거룩한 것인지, 무엇이 정결한 것인지, 무엇이 의로운 것인지, 무엇이 신실한 것인지, 무엇이 공정한 것인지 드러내는 그 관계, 그 공동체, 그 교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본래 내용으로 다시 돌아가서 천국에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서로에게 진리가 무엇인지, 따라야 될 거룩함이 무엇인지, 그걸 통해서 문을 여는, 닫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실제로 그러면 권징을 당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야박하고 또 권위주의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망고 사람의 입장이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그거를 사랑의 수단으로 줘요. 실제로 그걸 통해서 고린도전서 5장 5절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는 <clears throat> 바울이 성적으로 타락한 모습에 대해서 출교시켜야 될 대상이에요. 교회 밖으로 공동체 밖으로 쫓아내야 될 대상, 썩어질 것들을 두어 대서는 안 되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 그런 삶을 취하고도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다고 믿는 그 모든 신념과 자세와 관점에 대해서 쫓아내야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사단에 내어주었던 육신은 멸하고, 육신은 멸하죠. 얼마나 수치스러워요. 잘못해가지고 회개하지 않아서 쫓겨났어요. 그게 쫓겨나는 걸 통해서 공표가 돼요. 그게 육신이 멸하는 거죠. 그러나 그걸 통해서 회개할 기회를 가지면 그게 뭐예요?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성도 간에 견책하고 그 문제적인 모습에 1대1로 찾아오고 그룹으로 찾아오고 공동체 안에서 그 문제를 이슈화시켜서 아닙니다. 거기서 돌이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교회 일원이 되고 그리스도의 일원 지체가 되는 겁니다라고 그 수고를 하는 이유가 뭐냐? 영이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다는. 그렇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지 않는 거예요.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 게으른 거예요. 굉장히 문제적인 모습. 그거 사랑하지 않는 거죠. 디모데전서 1장 20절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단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면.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 말씀 기준으로 삼지 않 신앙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 말씀 기준으로 받아들이잖아요. 바울이 마찬가지 똑같은 표현이 사단에게 출교시켜버렸다. 출교시켜버렸는데 뭐냐? 출교의 목적은 훈계를 받아 이 수치스럽고 굉장히 사실은 안타까운 서로에게 안타까운 시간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출교를 시키는 것은 그들로 말미암아 경외해야 될 것이 있다는, 존중해야 될 것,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도록, 거룩한 것을 모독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적어도 그들이 그걸 통해서 그걸 배운다면 뭐 그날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리게 되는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안타깝지만 사실은 또 다른 성경에서 그들이 그랬던 선택을 만드는 것이 다시 또 확인이 되어, 디모데후서 같은 경우에 이제 다시 이 이름이 확인되어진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예. 권위주의적이고 서로를 괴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뭐 인간적인 표현을 괴롭게 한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무엇을 서로가 서로의 영혼을 구원을 존중해야 될 것 존중하고 경외해야 될 것을 경외하고 두려워해야 될 것을 두려워해서 결국 예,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은혜로 주신 수단이고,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것을 사용해야 되죠. 또 다른 이것이 사랑이다라는 것을 이해를 돕는 또 다른 말씀이 레위기 19장 17절 18절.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고, 미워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잘못하고 있는 부분에서 잘못하고 있다라고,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대적하는 것이다라고 감정을 막 휘둘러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그를 대적하고 있는 걸 분명히 확인시켜줘야 되는. 때때로 그걸 감정적으로 받아, 스데반의 경우에도 그걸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는데 표현한 나는 미워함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러나 반드시 견책해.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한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흥미로운 말씀이죠. 관계 가운데 그만큼 사실은 지체로 본드되어 있다는 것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상호간의 책임을 가지고 견책해야 될 책임이, 그렇게 사랑해야 될 책임이, 그게 뭐랑 관련이 있는 거냐면요. 18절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내가 똥이 묻었어요. 내가 더러워요. 그러면 나를 씻어내고자 하겠죠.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릇된 모습에서 저주 아래 있다는 것 자신이 알 때 정상적인 양심이 있다면 그것을 빨리 벗어버리려고 하는, 그렇게 자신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를 사랑하는 모습이 견책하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천국의 열쇠를 사용하는, 그게 하나님께서 교회에 맡기신 증인된 삶의 모습이고, 복음을 접하지 않은 이들을 향해서 천국의 열쇠를 사용하는 것이 교회의 모습이라면요, 복음을 받아들인 이들에게도 교제 가운데 천국의 열쇠를 사용하는 것이 복음에 그렇게 증인이 되는 것이, 교회가 천국의 열쇠를 받았다. 내가 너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열고 푸는 일을 하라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목적과 뜻이고, 실제로 교회를 통해서 그 일을 행하시죠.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까지 복음이 전해지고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데요. 우리 또한 우리의 관계 안에서 그 복음의 열쇠를 사용해야죠. 아직 복음을 모르는 이웃과 친지들을 향해서, 친구들을 향해서 복음의 열쇠를 사용하고요. 도움이 필요한 자녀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 필요한 자녀들을 향해서 그 복음의 열쇠를 사용하고요. 교회 교제 안, 공동체 안에서 교제 가운데서도 바른 것을, 의로운 것을, 공정한 것을, 하나님 뜻을, 거룩한 것을 이야기해 줌으로써 보게 하시는 것들이 있죠. 보게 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 뜻을 이뤄갈 수 있도록, 그가 진정한 영원한 나라를 향해 갈 수 있도록 사랑해주는, 영구 열쇠를 사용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그게 신앙이 중요한 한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다라고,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다라고 할 때 살아가야 되는 모습이다. 간단하게 함께 살펴봤는데요. 열쇠는 주셨다라고 하는데 마치 열쇠 없는 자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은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주라고 존중한다라고 하는데 정작 받은 은혜에 대해서 마치 그런 것은 없는 것처럼 침묵하고 입을 닫고 그렇게 해서 정작 관계 가운데 사람들이 나의 무관심과 나의 방종으로 인해서 나의 무절제한 관대함으로 인해서 은혜를 누릴 기회를 잃어버리고 있는 자리에 있다면요. 정직하게 말씀 앞에 한번 돌아보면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천국에서 받은 은혜를 잘 누리고 활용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뜻이 걸음걸음 이루어져가는 제 삶이, 우리의 삶이 그렇게 자라가는 교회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